창세기를 읽으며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창세전부터 특별한 계획을 가지시고 인간을 창조하시고 또 인간의 삶 속에서 함께 하셨습니다. 지난 주간 우리는 바벨탑 사건을 만나면서 인간의 생각, 인간의 계획을 함께 나누어 봤습니다. 꼭대기에 하늘에 닿게 우리가 한번 탑을 쌓아보자. 그게 인간의 생각이죠. 우리 이름을 한번 내보자. 한번 사는 세상인데 유명해지자. 그것 또한 인간의 생각이었습니다. 우리 흩어짐을 면하여 한번 단결해서 이 역사, 탑을 쌓고 성읍을 만들고 우리 스스로가 우리를 지켜보자 라는 인간의 생각을 나누었습니다. 이에 대한 하나님의 분명한 생각은 그들을 흩어지게 하고 다시 처음으로 혼돈하게 하시고 공허하게 하셨던 삶으로 돌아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대안으로 이제 함, 너희 지파는 안 되겠다. 셈 지파 중에 아브라함을 택하셔서 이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야 되겠다. 그리고 아브라함을 택하셨잖아요. 그리고 하루는 아브라함을 데리고 정말 헤브론 한 850m 되는 그 산 위에 밤중에 그를 데리고 나갑니다. 여러분, 헤브론 골짝 그 산지 꼭대기 캄캄한 밤, 그냥 별들이 무수하게 쏟아지는 그곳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죠. 야, 네 후손이 이 하늘의 별과 같이 될 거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약속을 믿은 아브라함은 정말 과감하게 육신의 소욕을 따라 살지 않고 또 조카 롯에게 양보하고 이런 아주 좋은 삶을 살았습니다. 근데 10년 지나고 나니까요, 아이가 생길 기미가 보이질 않습니다. 그 옆에 짝이었던 하갈이 인간적인 방법을 제공하죠. 이거 안 되겠다 하죠. 우리 애굽에서 데려온 몸종 하나 있으니까 그 하갈을 통해서 이제 아이를 낳자. 그래서 이제 생겨난 아이가 이스마엘 아닙니까? 그리고 오늘 이제 17장에 와서 또 한 13년 정도 지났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나이와 연대를 이렇게 쭉 얘기하는 건 오늘 17장에 와서 1절을 시작하면서 이렇게 성경이 시작을 해요. 아브라함의 나이 99세 되었을 때 여호와께서 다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십니다. 그리고는 당신과 나와의 관계를 다시 한번 설정하시는 거야. 야, 나 전능한 하나님이다. 그리고 너 내 앞에서 완전하게 행하라.
그러니까 한 20수년을 지나면서 인간적인 생산, 인간적인 생각을 가지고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고, 이제는 내 인생이 여기 이럭저럭 살다가 잊을만한데 하나님은 다시 한번 나타나시고 찾아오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오늘 2절에 그 헤브론 골짜기에서 맺었던 언약을 다시 한번 확인시키십니다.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었으니 네가 크게 번성할 거다. 언약이 유효하다는 얘기죠. 네가 잊어먹고 살아도, 네가 포기해도 나는 너하고 맺은 약속을 조금도 잊지 않고 이제 기억하며 오늘 내가 그래서 너를 찾아왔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나는 전능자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런데 전능자라고 믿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그 얘기는 나에게는 부족함이 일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이것이 오늘 17장을 시작하는 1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2차에 사라와 아브라함의 이름까지도 다 개명해 버리십니다. 오늘 5절에 보면 너 이름 아브람 그거 하지 말고 아브라함이라고 해라. 많은 민족의 아버지가 될 거다. 더 중요한 건 사래를 15절 16절에 보면 네 아내 사라, 사래를 그 이름 이제 오늘부터 사라라고 해라. 아니, 아이를 낳은 적도 없는데 사라라고 하는 말의 뜻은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라. 그런 16절의 뜻입니다. 근데 그러면 내가 애를 낳아본 적도 없는데 내가 어떻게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될 수 있습니까? 오늘 하나님의 16절의 말씀은 내가 너한테 복을 줘서 네가 아들을 낳게 될 것이고 내가 너를 복을 줘서 그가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할 거다. 그러니까 네가 하는 게 아니라 완전한 내가 하는 거고 능력 전능한 내가 행하는 것이다. 오늘 그래서 7절에는 이런 말씀을 해요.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는 건 나다. 나다. 너 걱정하지 말아라. 이제는 새 이름으로 바뀌어진 이름으로 살아나가라. 그런 말씀입니다. 자, 이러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시간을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한 13년 지났다면 참 세월이 꽤 지난 거죠. 이젠 하나님의 언약이 좀 희미해지는 그러한, 이미 아브라함은 자기 아내 사래의 말을 듣고 첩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한 86세 정도 됐을 때 낳은 거예요. 그게 인간의 생각입니다. 아마 아내가 그런 제안을 했을 때 그래 어디 기도해 보십시다, 뭐 이 정도 얘기를 해야 믿음의 사람 아니겠습니까? 근데 성경은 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날 일을 저질러 버리고 한참 세월이 지나서 애가 13살 지났을 때 이제 점점 아이를 낳을 가능성은 사라집니다. 99세가 됐다고 하는 얘기는요, 가능성이 99% 없다고 하는 얘기를 받아들인다. 아마 13년 전에는 그래도 2%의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가능성이 있어가지고 그래도 이스마엘이 생긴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 찾아오신 하나님이 내 인간의 생각, 인간의 처지를 본다면 가능성 없어요. 나 모든 능력이 사라지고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나이 99세인데 내가 무슨 애를, 내 아내가 지금 90세인데 어떻게 아이를 가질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타나시니까요, 인간 아브라함은요 어떻게 했느냐, 두 가지 모습을 봅니다. 첫째는요, 일단 하나님이니까 엎드리긴 엎드리는 거야. 엎드렸습니다. 그런데 웃었어요. 여러분, 이 오늘 17절의 말씀은 참 인간의 묘한 그 조합이 이루어진, 그러니까 우리로 얘기하면 주일이라 예배당에 나오긴 나왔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웃기는 거야. 아니 어떻게 가능성이 있을 때 가능성을 보여줘야 인간이 뭐 행하는 게 있고 그래도 미랄이라도 있어야 그게 썩어지는 거지. 가능성이 0%인데 아니 전능하다고 얘기하시는 하나님이 전능하면 다냐? 그래서 오늘 아브라함의 모습은 두 가지입니다. 엎드려 경배하고 있지만 비웃고 있습니다. 아마 속으로 그랬겠죠. 요즘 말로 이 코미디야, 코미디. 하나님이 지금 코미디 하시네. 이게 인간의 모습입니다. 신이니까 예배는 하지만 어떻게 그 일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마음으로 이르러, 마음속으로. 이건 신 앞이니까 말은 못하지 않습니까? 마음으로 얘기합니다. 100세 된 사람이 어떻게 자식을 낳을까요? 갔다가 또 완벽하게 인간의 생각을 붙입니다. 아니 사라가 90세인데 어찌 출산하리요? 인간의 생각은 뭡니까? 한마디로 불가능하다는 얘기죠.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육신의 자식 이스마엘이 여기 있으니 이스마엘이나 끌어안고 이스마엘하고 같이 그냥 재밌게 살면 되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육적인 생산이고 육신의 아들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이 오늘 이러한 마음을 읽으시죠.
그리고 오늘 아브라함은 인간적으로 마지막 이런 딜을 해요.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오늘 이 1번의 설교 제목이 참 인간의 마음을 그대로 표현했는데, 하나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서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인간의 생각이, 하나님, 난 이제 죄송합니다, 난 덥고요, 내 새끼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서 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1절에서 난 전능한 자다, 너는 내 앞에서 완전하게 행하라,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게 서는 건 내가 아니라 우리 아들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서 살기를 원합니다. 노골적으로 이스마엘을 상속자로 지명하고 인간의 생각 나는 절대 불가능함을 얘기합니다. 그 얘기 앞에 뜻은 육적으로 저질러 놓은 이 일을 하나님 승인해 달라는 거죠. 그래서 적당히 세상 것 끌어안고 난 살다가 인생 종치겠습니다, 그런 표현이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런 인간의 생각, 우리 모두의 생각이 거반 이렇게 걸치고 살아나가는 삶의 자리다면 우리 인간의 생각에 대한 하나님의 처방은 어떻습니까? 아니다 합니다. No예요, no. 인간의 생각을 인정해달라고 하는 걸 단호하게 거절. 아니야, 내 생각대로 되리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하나님 앞에 완전하게 행하는 것이 내 생각이고 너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겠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인간을 향한 계획입니다. 이사야 61장 3절입니다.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재를 대신하게 한다. 기쁨의 기름을 그 슬픔을 대신하게 한다는 얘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게 하신다는 얘기죠. 그래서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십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하나님의 계획을 이 땅에 이루시기 위해서 모든 역사를 창조하시고 이루시는 분이에요. 그러므로 어떤 때는 하나님은요, 인간의 계획에 대해서 아니야, 그건 네 생각이지. 오늘 19절 보십시다. 하나님이 분명한 계획을 다시 한번 헤브론 골짜기에서 아브라함을 데리고 밤에 약속했던 그 약속 절대로 잊지 않으시고 말씀하십니다. 야, 얘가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너한테 아들을 낳으리니 아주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해라. 그리고 내가 그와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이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그렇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인간은 그냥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서 잘 살기를 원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마엘 육적 자녀가 아닌 아브라함과 사라가 만나서 낳은 아들을 통해서 이루겠다고 하는 그 계획이 유효하다는 얘기예요. 다른 것으로 바뀌어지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마 아브라함은 속으로, 아, 그러면 저 이스마엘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런 생각을 했나 봐요. 오늘 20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가 이스마엘에 대하여 하는 네 말, 네 생각 내가 들었다. 내가 이스마엘 그도 창대하게 해줄 거고 큰 나라 큰 민족 생육 번성하게 해주겠지만 그는 약속의 씨는 아니고 네가 생산한 육신의 후손이다. 내 계획은 이삭을 통해서, 약속을 통해서 나온 언약 자녀가 상속자가 될 거다. 그런 얘기입니다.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여러분, 근데 지금 상황은 어떻습니까? 사라의 태가 죽었습니다. 성녀가 됐어요. 아브라함의 나이가 암만 열국의 아버지라고 이름 바꾸면 뭐합니까? 나이가 99세인데 막장 막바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당신을 소개하기를 나는 전능한 자라. 여러분, 전능이라는 말은 뭐예요? 능치 못함이 없다는 얘기 아닙니까? 인간은 불가능하다고 얘기하고 인간의 생각은 제한하지만 하나님은 사라의 태가 죽은 거 왜 모르시겠어요? 아브라함의 나이 99세인 거 하나님이 왜 모르겠냔 말이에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루어진다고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언약을 상기시키면서 말씀해 주시고 있어요. 이제 이번 주간에 계속 읽겠습니다만 창세기 21장쯤 가면요, 정말 약속대로 이삭이, 21장 보시면요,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태어날 때 100세라. 사라가 이르되, 이렇게 6절에 얘기합니다. 21장 6절에 하나님이 나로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이삭이라고 하는 말의 뜻은 웃는 자라고 하는 뜻이거든요. 사라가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셨어. 모든 사람이 다 웃을 거야. 여러분, 이와 같이 하나님은 사라의 태를 여시고 이삭을 이 땅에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마엘은 결국 챙겨서 추방에 나가서 이스마엘로 삶을 살게 하셨죠.
이사야는 55장 8절에 말합니다. 여러분 잘 들으세요. 내 생각은 너희 생각하고 다르다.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라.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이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보다 높다. 그러므로 여러분, 신앙은 내 생각대로 내 식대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참 잠언에서 많은 도움을 받습니다. 잠언 19장 21절을 읽어드릴게요. 사람의 마음에는요 많은 계획이 있어요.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하게 섭니다. 그러므로 내 계획대로 안 된 걸 가지고 너무 아등바등하지 마세요. 내 많은 계획이 있어도 하나님의 뜻만이 이루어집니다. 이 얘기는 뭐예요? 인생살이 내 뜻대로 안 된다는 얘기예요. 많은 계획이 있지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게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하는 게 하나님의 사람의 삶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성탄인데 예수님이 오셨어요. 그리고 요한복음 6장 38절에 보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인정하셨어요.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하기 위해서 내려온 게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하기 위해서 왔다. 그러니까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육신으로 오신 분이에요. 우리는 그저 눈앞에 일 급급하고 내 생각, 내 매뉴얼, 내 계획대로 있지만 하나님은 오늘도 인간을 향한 영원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여러분, 신앙이 성숙하다는 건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큰 그림, 그걸 내가 받아들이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줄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언약하신 그대로 이제 이루어지죠. 21절에 보시면 이렇게 얘기해요. 내 언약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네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은 변함이 없어요. 우리가 여러 가지 방법과 수단과 술수를 동원하지만 하나님은 오늘도 하나님의 계획대로 모든 일을 이루어 가시고 그 결과가 예수 탄생 아닙니까? 우리는 참 조급해요. 좀 뭐 10년 기다리면 내가 볼 때 그렇게 조급한 것도 아닌데 기다릴 만큼 기다리고 첩을 들여서 아이를 낳지만 언제나 우리는 자판기 앞에 서 있는 인생 같아요. 그냥 올해 이 일을 꼭 이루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서도 오래 지나가지 않으니까 그럼 나 이제 하나님 그만 믿겠습니다. 이게 우리 인간의 모습이에요.
그러나 오늘 하나님의 계획대로 인생을 살아나가고 내가 이 땅에 온 것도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이 지금까지 나를 살려주신 것도 하나님의 무슨 계획이 있다면, 여러분 성탄을 앞두고 오늘 하나님 귀한 아들 아브라함 아닙니까? 아브라함은 어떻게 보면 참 믿음으로는 그렇게 오늘 이 본문 내에서는 출중하게 뭘 보여준 게 없는 사람이에요. 인간의 생각으로 아이를 생산하고 이스마엘이나 축복해 주세요 그랬던 사람이니까. 그렇지만 여러분, 신앙은 어떤 사람을 모델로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는 거예요. 오늘 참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요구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을 이뤄나가기 위해서 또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아브라함에게 이번에는요 이런 주문을 해요. 야, 너 할례를 행해라. 앞에도 있고요. 오늘 22절까지 읽었지만 23절에 보시면요, 이 하나님의 명령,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 23절 한번 보세요. 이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난 이 대로라고 하는 말이 너무 좋아요. 말씀하신 대로. 육적인 열매를 이스마엘로 맺어서 그걸 가지고 딜하려고 했던 아브라함이 오늘 하나님이 다시 재 언약을 맺고 언약을 상기시켜 주시니까 아브라함이 정신 번쩍 차리고서는 하나님, 나한테 하신 말씀대로 이날에 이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는요, 자기 아들 첫 번째 낳은 아들이니까 이스마엘을 포함해서 자기 집에 돈 주고 사온 저 종들의 남자들은 다 모여가지고 그날 남자를 데려다가 표피를 베었으니 이때 나이 아브라함의 나이 99세였더라. 아브라함도 99세에 할례 받았어요. 모든 집안의 식구들 다 할례. 왜? 말씀대로 순종했다고 하는 겁니다. 내 육체는 끝났어요. 육체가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래도 하나님이 명령하시니까 내가 할례를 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실행했어요. 이게 아브라함의 믿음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 교인들에게 아브라함을 소개하면서요, 로마서 4장 19절에 이렇게 기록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가 100세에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해지지 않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그게 뭐예요? 믿음으로 할례를 받은 아브라함의 행함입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설교합니다. 여러분, 매 순간 한 해 한 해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하나님의 계획을 따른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도 아브라함처럼 그 후손에 하나님의 큰 영광이 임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신앙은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을 믿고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말씀대로 다시 한번 내가 할례를 행하겠습니다. 그게 신앙이에요. 그리고 그러한 삶을 살아나가는 사람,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참 저는 요셉을 좋아해요. 우리가 요셉의 인생을 보면요, 참 자기가 뭐 잘못한 건 일도 없어요. 아버지가 요셉을 엄청 편애했어요. 요셉만 좋은 채색 옷을 입혔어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형들이 요셉을 시기했어요. 증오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재산을 잃어버리고 건강을 잃어버리는 것도 큰 아픔이지만요, 형제들 간의 시기와 증오의 대상이 된다는 건 견딜 수 없는 일이에요. 그렇지만 겨우 살아서 먼 애굽 땅의 종으로 팔려갔어요. 하나님 거기서도요, 총무가 돼가지고 열심히 잘 살았어요. 이번에는 그 집 주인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하지 않습니까? 오늘 그의 삶은 모함이에요. 모함. 그리고 누명 뒤집어 쓰고 깊은 감옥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 살면서 인간의 계획은 완벽한 요셉으로 살고자 했었지만 주변의 환경은 그를 시기와 증오와 모함과 누명으로 참 힘들게 해요. 살면서 정신적으로 너무 힘든 건요, 모함하고 누명 쓰는 거예요. 시기하고 증오하는 사람들 가운데 사는 거예요. 그런데 결과는 뭡니까? 오늘 요셉의 삶을 창세기 45장 7절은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이 큰 구원의 그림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형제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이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하나님이 이곳에 보내셨습니다. 그러므로 나를 이곳으로 보낸 건 당신이 나 팔아서 여기 애굽 땅에 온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서 나 여기 온 겁니다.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라. 여러분, 이게 요셉의 신앙이고, 요셉은 자기 한 개인의 인생을 하나님의 계획 속에, 그래서 제일 먼저 하나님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바로의 아버지로 삼고 그 온 집안의 주로 삼고 애굽의 온 통치자로 삼은 거, 그게 내가 무슨 꿈꿔 갖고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서 나를 이렇게 만드신 겁니다.
그러므로 어떤 때는요, 내 인생이 내 계획과 내 의지대로 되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그리고 난 잘해보려고 그랬는데 모함도 받고 누명도 쓰고 억울하게 어려움을 당할 때도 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 오늘도 이 요셉을 통해서 위로받는 건 그 가운데도 하나님은 당신을 향한 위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고 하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계획을 믿는 성도의 삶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의 절정은요, 내일이 성탄이니까 성탄이에요. 하나님의 이 역사 속의 그림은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셔서 모든 역사를 이루어 나가다가 결국은 그 아브라함의 후손 중에 다윗이 나오게 하시고, 다윗의 후손 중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시고 죄와 죽음과 신음과 고통 가운데 있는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제 성탄에 예수님을 육신의 몸으로 이 땅에 내려보내신 거야. 그게 어떻게 보면요, 태어난 이삭하고 예수님은요, 참 이렇게 맞아떨어지는 게 되게 많아요. 이제 출생 전에 벌써 이름도 지어진 사람이고요. 그리고 그 출생 자체가 처녀의 몸에서 나왔고 성녀의 몸에서 나왔다면 초자연적인 출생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어떻게 뭐 처녀가 애를, 그건 처녀가 애를 낳는다는 인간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냐? 나는 전능한 자라. 여러분, 이게 믿어지면 다른 건 다 해결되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4장 4절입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 자녀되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때가 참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셨다. 그래서 제가 구원받은 거고 오늘 우리 모든 백성들이 예수로 인하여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 가게 된 줄을 믿습니다. 이사야는 말합니다. 이사야 45장이죠. 해 뜨는 곳에서 해 지는 데까지 나밖에 다른 이름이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라. 난 여호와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네 가지를 말씀하세요. 나는 빛도 지었다. 그러나 빛만 지은 게 아니라 난 어둠도 창조했다. 나는 평안도 지었다. 그러나 나는 평안만 지은 게 아니라 환난도 창조했다. 나는 여호와다. 나는 모든 일을 행하는 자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한 해를 마감하시면서 이런 생각 가지세요. 야, 난 왜 한 해 동안 이렇게 어둠이 많고 환난이 많았지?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은 빛도 만드셨지만 어둠도 만드신 분이에요. 난 평안하지 못했어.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평안도 만드셨지만 환난도 창조하신 분이에요.
우린 그걸, 하나님은 빛만 만들고 어둠은 안 만드신 분이 아니라 빛도 어둠도 환난도 평안도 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그러니까 우리가 별의별 억울한 일, 어처구니 없는 일, 계획에도 없던 일들이 생겨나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만 그러한 모든 내 인생의 생각 속에 하나님은 여전히 언약대로 이삭을 계획하시고 때가 참에 이삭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사라로 하여금 웃는 자가 되게 하셨다. 오늘 마지막 결론은 웃는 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은 나중에 웃게 하십니다. 아멘. 오늘 슬퍼도요, 내 나중에 이삭을 낳고 더 기뻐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아니 우리가 가나의 혼인잔치를 얘기할 때, 아니 잔치 차려놓고 이놈의 집구석이 왜 포도주가 떨어져 그래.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나중에 더 좋은 포도주를 준비하시는 거죠. 믿음은 뭐예요? 나중에 하나님의 계획이 더 좋은 것으로, 더 웃음으로 채워줄 걸 소망하고 사는 겁니다. 그렇게 사시면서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시는 참 기쁨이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